진짜 축하한다. 와, 근데 시간이 진짜 빠르다. 벌써 100일이야? 그니까 너희들 사귄다고 막 소문났을 때, 야, 그때 진짜 놀랐는데. 나? 나도 놀랐지. 너희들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해줬잖아. 아니, 지금 생각해보니까 조금 서운한데 왜 나한테도 말 안 해준 거야? 둘이 사귄다고. 지랄, <laughs> 진짜 지랄이다 그건. 야, 비밀 연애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야, 너희들이 사귀는 거 너네 둘 빼고 우리 애들 다 알았어. 야, 당연하지. 너희들이 맨날 그렇게 붙어 다니고 그러고 있는데 모르는 얘들이 어딨냐? 그냥 눈 감아준 거지. 으이그, 그렇게 눈치가 없어가지고. 마셔, 마셔. 응? <laughs> 그렇긴 해. 내 덕분이긴 하지. 너희들 처음 만났을 때가 그러네. 너 쟤랑 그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소개시켜준 거잖아. 맞다, 맞아, 맞아. 기억난다. 야, 그러면은 양심적으로 내가 너희들 이어준 거니까 나한테 밥이라도 한번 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맞지. 아, 됐어요. 아, 됐어요. 농담이 안 먹어. 너희 둘이 먹어. 아, 됐어요. 징그러워. <laughs> 야, 그리고 야, 남자친구란 얘가 너 좀 더 이러면 안 돼. 니 지금 여자친구가 나한테 밥 사주겠다고 나한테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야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다른 남자한테 밥을 왜 사줘? 이러면서 질투를 해야지. 지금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<laughs> 어떡해. 아니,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. 괜찮아? <laughs> 괜찮아? 아, 나는 괜찮아? 아, 이거 되게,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거야? 아니면은 그 남자로서 뭔가 <laughs> 신뢰감이 가는 외모라는 거야? 뭐야? 아, 그건 아니야? 아니, 뭔 소리야, 잘생기긴. 응.
여자친구? 있었으면은 너희들이랑 이 시간에 술이나 처먹고 앉아있겠니? 여자친구랑 놀러갔지. 나도 궁금하다, 그게. 왜 없을까? <laughs> 그거는 맞지. 뭐, 근데 어떻게 내가 뭐 그런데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. 그냥 집에 있고 그런 게 좋아. 그리고 가끔씩 너희들처럼 친한 얘들이랑 술 한잔 먹고. 이게 편하지. 아니, 뭐라 하지 마. 아, 나도 가끔씩은 외로울 때가 있어. 근데 뭐 그렇게 급하진 않아. 여자가. 진짜로. 아니, <laughs> 씨발, 진짜라고. 아, 진짜라고, 진짜, 진짜. 안 믿는 눈치인데 일단은 오케이. 한 잔 더. 야, 근데 네 남친 술 잘 못 먹지 않냐? 쟤 존나 술찌야, 진짜. <laughs> 아니, 맞잖아. 아니, 맞아, 아니야. 아니, 맞잖아. 너 저번에 언제였더라? 저번에, 맞아. 우리 그때 후배들이랑 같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술 한잔 할 때 너 딱 몇 잔이었더라? 소주 3잔에 맥주 한 잔 이렇게 먹고 뻗었잖아. 아, 컨디션 지랄하지 마. 진짜 그거는 네가 술찌인 게 맞아. 아니, 인정해. 인정해. <laughs> 인정해. 아, 인정해. 진짜로. 인정 못해? 너 지금 얼마나 먹었어, 술? 2잔? 야, 내가 지금 맥주 지금 한 3캔 까먹는 동안 너 지금 소주 두 잔 먹은 거야? 야, 쟤는 이건 술찌야. 이거 소문 내도 돼. <laughs> 아, 진짜로? 너 자신이 있나 봐. 아, 그래? 뭐 어차피 여기 너 여자친구 집이니까 꼬르면은 여기다 재워두고 가면 되겠다, 그치? 너 어차피 내일 수업 없잖아, 그치? 금요일 공강이니까? 그래? 내가 너보다 지금 뭐 닌 소주 2잔, 나는 맥주 3캔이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합시다. 소주로만. 어때? 오케이. 야, 네가 심판이야. 네가 심판이야.
자, 먼저 항복하는 사람이 지는 거고, 지는 사람이 이긴 사람한테 나는 술찌입니다 3번 외치고 밥 사주기. 오케이, 그렇게 하는 걸로. 오케이, 됐어. 자, 한잔 합시다. 야, 정신 좀 차려봐. 야, 얘 진짜로 자는 거야? 얘? 야, 얘 진짜로 자는 거 같은데, 진짜로. <laughs> 진짠데? 얘 지금 소주 6잔 먹고 지금 죽은 거야, 진짜? 야, 장난치지 말고, 야, 진짜 일어나봐. 야, 너 진짜 6잔 먹고 진짜로 꼬른 거야? 야, 야. <laughs> 내비둬? 괜찮아? 그래. 우리끼리 좀 더 먹을까? 아, 야, 근데 너는 쟤가 뭘 그렇게 좋아가지고 사귀었냐? 아니, 나는 쟤랑 친구니까 이제 뭐 알게 모르게 다 아는 사이니까. 너는 쟤 뭘 보고 사귀었는지 좀 궁금하더라고. 다정했어? 다정한 남자 좋아하는구나. 야, 근데 그래, 뭐 어차피 우리 둘 다 술도 먹었고, 쟤는 자고 있으니까 우리끼리 하는 얘긴데, 나 있잖아. 너 쟤랑 사귀기 전에 너 잠깐 좋아했었다. <laughs> 어, 진짜로? 난 되게 티 많이 냈다고 생각했는데, 못 느꼈다고? 진짜로? 와, 그건 좀 내가 좀 티를 좀 못 냈나 보다. 아무튼 뭐 그냥 신경 쓰지 마. 그냥 그랬다고. 이런 말 하니까 신경이 쓰이긴 쓰이나 보다. 응? 아, 당연히 쓰이는 거야? 그래.